자, 오늘은 서해 바다까지 500m 거리의 농막용, 주말영농용 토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누르시면 새로운 물건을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토지들은 대산 소재지에서 차로 5분 정도의 거리에 있으며 서해 바다까지 500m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차로 5분 거리에 벌천포항이 있습니다. 이 토지는 현재 답이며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자연녹지이며 건폐율 20%, 용적률 80%입니다. 면적은 230평 정도입니다. 주말영농으로 이용하며 투자를 하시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목적과 용도, 다양한 면적, 다양한 가격대의 토지 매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서해 부동산 투자는 고객이 원하시는 목적과 용도, 면적과 가격대에 맞게 엄선한 토지들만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누르시면 새로운 물건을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투자 상담이나 매매 문의는 서해부동산 투자 041-664-8114로 문의 바랍니다.